안녕하세요. 학고 유튜버 이를 빡주영입니다. 이번에 방문한 곳은 나오키 2호점인데요. 나오키 2호점은 스시 오마카세 업장이 아닌 가이세키 요리 전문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 금지이나 임상민 셰프님과 방재철 셰프님의 배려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가이세키 요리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가이세키 요리는 1600년대에 등장했는데요. 초기에는 연회장 같은 데에서 술과 함께 먹는 요리를 뜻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점점 호사스러운 요리로 변하고 일본 료칸에 가면 식사로 가이세키 요리를 내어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구성은 국, 사시미, 구이 요런 걸 기본으로 하고요. 여기에 오토시, 튀김, 뭐 무침이 나올 때도 있고 슈코우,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술안주가 몇 개 더 나오고 그 다음 마지막엔 밥이랑 국, 츠케모노로 마무리가 됩니다. 가격은 일단 얼마인지 말씀 안 드리고 영상 먼저 확인하신 다음에 제가 중간쯤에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초당옥수수가 입가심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아삭아삭한 식감도 너무 좋았고요. 북방조개도 시소와 호지소와 함께 먹으니 오독오독한 식감도 너무 좋았고요. 달달한 맛 뒤에 향긋한 향이 올라와서 너무 좋았습니다. 새우도 사시미와 익힌 것 두 가지를 준비해 주시니까 식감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사시미로 내어주신 건 달달한 맛이 진하게 났고요. 찐득찐득한 식감도 좋았고 익혀서 주신 새우는 빡세게 익혀주셔가지고 톡톡 터지면서 새우의 맛이 진하게 났습니다. 마무리로 깨로 만든 두부와 오이를 먹으니 요게 또 입맛을 돋구어 주더라고요. 그 다음 요리가 나왔습니다. 모츠쿠는 일단 원샷 한번 때려주고요. 그 옆에 방금 집은 건 백골뱅인데요. 쫄깃하고 달달하니 어우 너무 맛있었습니다. 계란은 뭐 그냥 계란 맛이었고요. 근데 계란이 술이랑 먹으니까 안주로 좋더라고요. 저희 할아버지께서 예전에 소주 안주로 계란 많이 드셨거든요. 문어조림은 찢어지는 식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에다마베는 콩맛, 그냥 콩맛이었어요. 도미스시는 쌀알의 질감이 좀 아쉬웠습니다. 스시야도 아닌데 이거 말하면 욕먹을란가? 장어도 고소하고 쫄깃하니 좋았고요. 안에 말아져 있는 아스파라거스의 식감이랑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새우 대가리 튀김은 뭐 항상 고소하고 맛있죠. 마지막은 민물장어의 척추뼈를 튀긴 건데요. 오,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네요. 고소하고 바삭하니 머리 튀김이랑 척추뼈 튀긴 거 먹으니까 아, 맥주가 땡기네요. 이거 먹고 2차 가야겠습니다. 그 다음은 오츠쿠리가 나왔습니다. 오츠쿠리가 뭐냐면 사시미를 높여서 부르는 말이에요. 뭐 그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부터 아카미, 오토로, 갑오징어, 우니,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네, 맞습니다. 시마아지예요. 사시미의 숙성도는 다 좋았습니다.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시마아지는 후딱 먹어 치워버리고 갑오징어는 녹진한 식감에 달달하니 너무 좋았습니다. 우니 올려 먹으니 개꾸르맛. 아카미는 색이 그렇게 빨갛지 않아서 물맛이 날까봐 걱정이 되었는데 그래서 하나를 자체 집게를 했습니다. 다른 한 점을 먹어봤는데 물맛도 거의 없었고 산미도 괜찮았습니다. 오토로는 스나즈리 쪽으로 주셨는데요. 근막도 입에 안 남고 기름짐도 매우 좋았습니다. 요번에 주신 건 농어 아라이. 일주일 넘게 숙성한 농어 뱃살을 얼음에다가 아라이를 해서 주셨는데요. 옆에 주신 스미소와 함께 먹었는데 와, 진짜 셰프님 말대로 녹진한 치즈 맛이 나더라고요. 쿵쿵하면서 입에서 찐득하게 남는 식감이 이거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거 한 점 먹자마자 셰프님한테 너무 맛있다고 감탄을 해버렸거든요. 하모로 만든 스이모노를 내어주셨습니다. 저 안에 들어있는 오레노같이 생긴 게 순채인데 저게 진짜 존맛탱이에요. 국물은 하모 뼈와 다시마로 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미끄덩이라는 게 좀 부정적인 느낌이긴 한데 되게 부드럽고 향도 좋아요. 그리고 함께 가신 형님은 저 안에 들어있는 애호박이 정말 맛있었다고 하셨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하모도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었고요. 위에 올려주신 바이니쿠랑 애플민트의 향도 이질적일 줄 알았는데 생각과 달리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옥돔 튀김이고요. 이제 옥돔을 비늘을 살려서 튀겨냈어요. 그리고 병어랑 새송이랑 이제 말아서 튀겨냈고요. 위에는 우메보시로 만든 소스입니다. 그리고 연근을 이제 아삭하게 이제 만들었고요. 건살구조림이랑 이제 절인 가지랑 이제 무를 다져서 내어드렸어요. 맛있게 드세요.
얘도 설명 개꿀. 아니 다른 것도 설명을 해주시긴 했는데 일행들이 좀 술이 들어가니까 목소리가 커져가지고 <laughs> 설명이 안 들려서 뺐습니다. 저게 색깔이 라즈베리 색깔이 나가지고 먼저 집어 먹어봤는데 그냥 무 오롯이 맛이더라고요. 옥돔은 비늘을 살려서 튀겨주셔서 바삭한 식감에 고소함이 너무 좋았고요. 병어도 진짜 고소하더라고요. 새송이의 꼬독한 식감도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튀김 다 먹고 나서 입가심으로 먹은 연근집게, 살구, 무 오롯이는 입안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었습니다. 입가심으로 주신 설탕이랑 술에 졸인 복숭아, 그리고 밑에는 토마토입니다. 저 위에 복숭아는 황도 맛이 났습니다. 저 토마토는 처음에 다들 자몽인 줄 알았는데 먹으면 토마토 주스 맛이 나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상콤하고 달달한 맛이 너무 좋아서 소스까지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대파, 그린빈이고요. 앞에는 샬롯을 달콤한 식초에다 절였어요. 소스는 이제 하초미소라는 된장으로 만든 소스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죄송합니다. 고기의 부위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각종 야채와 하초미소를 함께 주셨는데요. 하초미소가 뭐냐? 하초미소는 일반 미소와는 달리 오직 대두와 소금만으로 만드는데요. 색깔이 좀 진하고 텍스처는 좀 쫀쫀하고 뭐 된장은 당연히 또 짭짤하겠죠. 일본의 오카자키라는 지역의 하초초라는 곳의 특산물인데요. 저 소스가 그 스테이크 소스 중에 그 뭐다냐 A1 소스 있잖아요. 딱 그 맛이 나더라고요. 되게 신기했어요. 근데 이날은 고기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이 고기 주신 거 아주 훌륭한 구성이죠. 제가 아까 초반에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5만원이에요. 이 코스가. 심지어 코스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대박이죠? 가오픈 기간이 끝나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다고는 하시는데 1, 2만원 정도는 더 올라도 된다고 보거든요. 주제넘는 얘기는 그만하고 음식으로 다시 돌아오면 하초미소와 고기와의 조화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기가 조금 아쉬웠다고 그랬는데 겉은 시어링이 빡세게 됐는데 안은 조금 덜 익은 느낌이었어요.
전복 요리고요. 네. 이제 이쪽에 보이시는 대로 가지, 고추, 전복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하모로 만든 계란 두부예요. 위에는 이제 가지로 이제 게로 만든 앙소스입니다.
아, 진짜 이런 설명하는 거 개꿀입니다. 개꿀. 아우, 편해. 전복은 진짜 부드러웠습니다. 쫄깃한 식감도 좋았고요. 하모로 만든 계란두부는 좀 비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비리지도 않고 고소하니 맛있더라고요. 밑에 주신 게살로 만든 앙소스는 짭조름하면서 고소하고 하모로 만든 계란두부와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아, 전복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렸고요. 저거 다 먹고 나서 저 밑에 앙소스는 싹싹 다 긁어 먹었습니다. 와, 솥밥이 나왔습니다. 솥밥. 나오키 하면 또 솥밥이 유명하죠? 여기가 나오키 2호점이니까 또 저렇게 식사로 솥밥이 나오네요. 우나기 솥밥이었고요. 미소시루와 쯔케모노를 함께 주셨습니다. 쯔케모노도 기성품이 아닌 직접 다 만드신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솥밥은 우나기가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고소하니 진짜 맛있었습니다. 아, 그 솥밥에 그 은은하게 탄향 있잖아요. 아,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미소시루는 아카미소로 끓였다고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구수하고 뒤에 살짝 느껴지는 산미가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쯔케모노를 별로 안 좋아해서 스시야를 가도 가리 같은 거를 잘 안 먹는데 저 영상 보이시죠? 솥밥이랑 미소시루, 쯔케모노까지 싹싹 다 긁어 먹었습니다. 디저트로 주신 멜론이랑 단호박으로 만든 푸딩입니다. 멜론이 좀 과숙성됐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아, 역시 과숙성되니까 겁나게 달더라고요. 완전 설탕이에요, 설탕. 진짜 엔간한 호텔에서 디저트로 주는 멜론만큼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단호박으로 만든 푸딩은 되게 부드러운 단호박죽을 먹는 맛이었어요. 생크림이 들어가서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난 것 같고요. 이런 푸딩류나 판나코타 같은 경우에 젤라틴이 많이 들어가면 너무 탱탱한 느낌이 있어서 별로인 경우가 많은데 쿄칸의 푸딩은 젤라틴도 정말 알맞게 들어가 있던 것 같습니다. 부드러운 텍스처가 너무 좋았어요. 이 디저트를 끝으로 스시 쿄칸의 코스가 끝이 났습니다. 앞으로 스시 말고도 다른 카테고리의 음식들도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맛있는 영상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